어, 알고 있어요. 저 친구가 제 친구인데 뭐 항상 이제 제 팬 하더라고요. 그 이제 실명을 거론하긴 좀 그렇고, 내 친구 누구누구 씨 당신의 어, 가수의 꿈을 응원합니다. 무진님 별자리 궁금해요. 제가 저 별자리 말해도 돼요? 프로필에 떴나? 아니, 그 말 되겠죠? 저 염소자리일 거예요. 좋아하는 옷 스타일이 있어요? 아니요, 딱히 없는 것 같아요. 뭔가 꾸미는 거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냥 입혀주는 대로 입고 그냥 입어지는 대로 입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. 아, 이미 네이버에 있어요? 어, 오른쪽 눈 감고 왼쪽 볼 찌르는 거 안 되는 거 알아요? 어, 네, 알고 있어요. 그 좀 안 된다고들 하시더라고요. 자, 어, 무진님 애교 넘치는 딸 같은 아들 맞나요? 하... 아, 그냥 애교 넘치는 아들인 것 같아요. 어머니께 그리고 아버지께. 좋아하는 만화 있어요? 궁금해요. 어... 어, 아니요, 딱히 만화 좋아하는 거는 없는 것 같아요. 잘 안 봐서. 좋아하는 색깔 좋아하세요? 지금 무슨 질문? 좋아하는 색깔 있냐는 질문인가? 좋아하는 색깔, 저 주황색, 갈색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어릴 때부터 좀 그냥 끌리더라고요. 무진님 키 몇이에요? 저 프로필 떴죠? 맞아 맞아. 저 백팔십육이라고 거짓말했다가 백칠십삼인 거 들통났잖아요. 아, 어떡해. 생일 십이월 이십팔일 맞아요. 아, 저걸 안 속아주시네. 아, 볼콕. 네, 죄송합니다. 제가 몰랐으면 했을 텐데 아는 상태라서 조금 <laughs> 연기하기도 그래가지고. 제 이름 정민인데 이름 한번 불러주세요. 어, 정민씨 반가워요. 한 번만 속아줘라. 아, 나중에 하시면, 질문하시면 그때 속아보겠습니다. 당신은 당장 볼콕을 하세요. 이건 강요와 협박입니다. 저 강요와 협박 당해도 돼요? 안 된대요. <laughs> 어떡해. 안 된대요. 어디 가시는 중이에요? 아, 이거 안 된다고 하셨어요. 저 잘하죠, 이제. 알아서 잘하죠. 머리 반묶음 해주세요. 아우, 못하겠습니다. 형, 저 남자친구 생겼어요. 응원해주세요. 어, 아, 내 친구였구나. 어. 그대의 연애를 응원합니다.
오빠 오른쪽 눈 감고 왼쪽 볼 찌르는 구 안 되는 거 알아? 오른쪽 눈 감고. 아 이거 웃으면 아 다시 오케이 속아보겠습니다. 잠시만요. 오른쪽 눈 감고 왼쪽 볼. 여러분 속았습니다. 여러분의 강요와 협박이 통했어요. 승윤님처럼 꽁지 묶어주세요. 아 꽁지가 이게 이제 꽁지 꽁지 멋이 이게 있는 사람만 있어. 되는 사람만 멋있는 거고, 저는 승윤이 형처럼 막 그 멋이 밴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꽁지를 해도 딱히 멋있지 않습니다. 제가 매니저 할게요. 저 질문 답장 잘할 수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, 매니저님? 안 돼요, 안 돼요. 그럼 안 돼요. I love your voice so much. 어, 감사합니다. Thank you so much. 연기는 안 되겠다. 맞아요. 음악만 하겠습니다. 이 세상에서 초록달을 나보다 잘 부르는 사람이 있을까? 아, 맞아. 네, 노코멘트. 그냥 그만 댓글 달아주세요. 너는 왜 자꾸, 넌 나랑 디엠 하잖아요. 제가 누난데 오빠라고 불러도 됩니까? 음, 네, 자유이신 것 같아요. 한쪽 눈썹만 올릴 수 있어요? 오른쪽. 아니, 아니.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매니저님께 전참시 나가자고 졸라줘요. 이게, 어, 일단 노코멘트 하겠습니다. 와, 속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저 문화부 부장 됐는데 응원 한마디 부탁드려요. 오! 그대의 문화부 부장 생활을 응원합니다. 소지섭 닮은 거 아시죠? 아, 아, 왜 그러세요? 아니야. 안 돼. 소지섭님, 죄송합니다. 제발 자기 이름 불러달라 하지 마세요. 라는 댓글. 일단 저한테 하는 말 아니군요. 뭐, 음, 모두의 의견을 존중합니다. 자주 듣는 노래 있어요? 어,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요즘 밴드 음악 되게 잘 듣고 있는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알라리 깡쇼?
보자. 다음에 Lucky 한 번만 불러주세요. 아, 제이슨 므라즈 Lucky 되게 좋은 노래죠. 저 그 노래 진짜 좋아하거든요. 바닷가에서 부른 거 따로 불러주세요. 어, 뭐 언젠가 coming soon. 커버하고 싶은 곡 있어요? 하시는데 Like 욕심쟁아. 야. 자, 하루 동안 몸 bulk up하기 vs 물 bulk up bulk up 마시기. <laughs> 아, 웃겼다. 아, 전 물 bulk up bulk up 마시기 할게요. 아, 이런 거 너무 좋아요. 아, 밸런스 게임 너무 좋아. 너무 내 스타일이야. 음. 자, 자, 승윤님이 커요? 무진님이 커요? 승윤이 형이 조금 더 큰 것 같아요. 서보면은. 승윤이 형이 일단 비율이 엄청 좋아가지고. 왼쪽 눈 감고, 아, 스타가 된, 어, 학원에서 열심히 썼고. 향수 뭐 써요? 냄새 좋네요. 아, 아, 지금은 안 뿌렸는데 전에는 클린 원코튼 많이 썼던 것 같아요. 그 냄새 좋아해가지고. 자, 다섯 살 이승윤 대 이승윤 다섯 명. 저 다섯 살 이승윤. 귀여울 것 같아요. 모르는 게 상책, 모르는 계란 산책. <laughs> 모르는 개랑 산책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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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스타일이다. 이무진 대 리무진. 이무진이요. 나는 이무진이다. 맞아요. 그 향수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. 오늘 샴푸 냄새 좋네요. 샴푸 뭐 쓰세요? 아, 오늘 뭐였더라? 기억이 잘 안 납니다. 아니, 냄새 나는 게 아닌, 아니, 냄새 날 리가 없잖아요. 라방인데. 토마토마토, 토마토마토. 아, 저는 토마토마토 하겠습니다. 볼빨간 사춘기 대 사촌간 볼빨기. <laughs> 볼빨간 사춘기요. 아, 알면서도 웃기다. 미간 주름은 그리는 건가요? 미간 주름. 아니요. 그냥 생기네요. 그러니까요. 저도 그게 궁금해요. 다들 냄새를 어떻게 맡아요? 다음에 평생 긴 머리, 평생 짧은 머리.
하... 평생 긴 머리, 평생 짧은 머리. 평생 긴 머리, 평생 짧은 머리. 아, 고민되네. 평생 긴 머리 할게요. 인스타에 냄새 맡기 기능 있는 거 모르셨어요? 에이, 설마. 에이, 그런 거 없어요. 입냄새 너무 좋네요. 치약 못 쓰세요. 아, 아, 다들 진짜, 아, 다들 진짜 최고 이공팔공 씁니다. 아, 다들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 이승윤과 결혼하기, 무궁무진과 결혼하기. 무궁무진과 결혼하겠습니다. 승윤이 형은 약간 결혼 상대보다는 음악적 동료로 남는 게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싱어게인에서 제일 좋았던 노래 무엇인가요? 저 이 라운드 때 위올하이의 오늘 하루 하겠습니다. 제 노래 중에 고르란 거면 골목길을 하겠습니다. 이무진 씨가 어디 계시죠? 빛밖에 보지 못했는데. 아! 자, 교정? 교정 안 했어요. 머리 감으셨나봐요. 정수리 냄새가 풍기네요. 아, 요즘 진짜 많이 발달했다. 밖에 비 안 옵니다, 지금. 보자 보자. 네, 뭐 이 정도면은 오늘의 어떠한 저의 저의 심심함은 다 푼 것 같아서 야자 시간인데 우참 힘들어요. <laughs> 공부하세요, 공부! 키 일 미터 되기 대 키 삼 미터 되기. 와, 키 일 미터 되겠습니다. 소음공해 대 송해고음. 아, 소음공해. 제가 평소에 하기 때문에 꼭 봐주세요. 우리 큰어머니, 큰어머니가 인숙님인데요. 무진님 엄청 팬이에요. 근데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고 일 등 하시라고 응원하고 매일 무진오빠 방송하는 거 다 챙겨보려고 하고 있어요. 어, 되게 감사드린다고 꼭 좀 전해주세요. 오빠는 노래 잘하시잖아요. 혹시 춤도 잘 추시나요? 아니요, 아니요. 저는 그냥 노래만 하겠습니다. 댄스는 약간 승윤이 형. 오늘 승윤이 형 언급 많이 나오네.
고이인데 작곡 한번 전문적으로 시작해보고 싶어요. 어떡하죠? 어, 글쎄요, 본인 자유지만 시도하지 않으면 바뀌는 건 없습니다. 네, 뭐 이제 엉덩이는 한 개다 두 개다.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저 예전부터 아주 이해가 안 되는데 당연히 두 개 아니에요? 기타 없이 노래 부르기, 기타만 치기, 기타 없이 노래 부르기. 원래 기타 없이 잘 부릅니다. 싱어겐에서는 다 기타 잡았어서 약간 항상 기타를 잡는 줄 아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. 아들이 실용음악 하려고 해서 말리고 있어요. 다들 그래요. 실용음악으로 뭔가 잘 된 분들 다 처음엔 좀 그렇더라고요. 뭐 저는 아드님 선택을 존중하려고 합니다. 자, 신호등 음원 내주세요. 아, 제 친구는 아, <laughs> 네, 어, 빠른 시일 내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보자, 국립국어원인가 거기서 한 개래요. 이무진인가? 거기서 두 개래요. 빨대 뚜껑은 한 개다 두 개다? 빨대 뚜껑은 한 개죠. 빨대 뚜껑? 빨대 뚜껑, 빨대? 빨대 구멍, 뚜껑이 아니라. 노래방 일 번이 뭔가요? 노래방 안 간지 너무 오래됐다. 노래방 일 번 삭제요. 아, 맞아요. 그래서 전에 어디였지? 최파타 라디오 나갔을 때 제가 삭제를 불렀는데, 아, 그 얘기를 꼭 하고 싶었어요. 이거 얼마 전에 친구를 만났는데 친구가 라, 노래방을 너무 가고 싶어 해가지고 생각나서 약간 노래방처럼 부르려고 신청한 곡이다 라고 딱 말씀드리려 했는데, 자, 무진씨 노래 듣고 가실게요 하고 아무런 멘트를 안 주시더라고. 그래서 그냥 불렀어요. 약간 노래방 감성으로 부르겠다 말하고 싶었는데. 뭐 이제 네. 어, 여러분 다음에 제가 라방 키면은 그때도 재밌는 밸런스 게임 이제 질문해 주시길 바랄게요. 오늘은 여기서 그만두도록 하겠습니다. 저 도착했죠? 저 도착했다고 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오늘 남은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.